大地にかけた僕らの行方、突き抜けるハヤテのごとく、運命に負けてしゃがみ込むなんてつまんないよ、それじゃかっこ悪いよ。嘘から出た誠、後悔はきっと身から出たサビ、絶対なんてばなる大きな波紋に飲み込まれてく体まみに任せれば勘違いの夢、的外れの期待、強く思えばいつかつかめるさ。大地蹴り上げ走り出そう、気ままに舞う風のごとく。
하야테처럼을 보실 때에는 방을 밝게 하고 화면에서 떨어져서 시청하세요.
알았지?
네. 음, 공기부터 다른 게 이제 완연한 봄이구나. 어쩐지 갑자기 계절이 바뀐 것 같은 기분인데. 그리고 신의 보이지 않는 손과 비슷한 누군가의 의지가 느껴지는 것 같아.
몸은 어때? 조금은 이 저택에 익숙해졌나? 응?
갑자기 호랑이가 말을 하면 어떡해. 오늘부터 보기 시작한 백수 형님들이 얼마나 놀라셨겠어.
그분들보다 어린이들을 신경 써줘야지. 나한테 무슨 불만 있어? 난 말뿐만 아니라 공인중개사 자격증에 보일러기사 자격증도 있다고.
진짜?
그럼! 하지만 말을 할 수 있다는 건 아가씨들에겐 비밀이야. 내가 일단 많은 사람들이 아는 포켓몬으로 치자면 피카츄에 해당하는 역할이니까 이미지가 중요하단 말이야, 이미지가.
조연인 주제에 잘 나가는 마스코트 캐릭터 행세냐? 설마 네가 이 만화의 주인공이라고 착각하는 건 아니겠지?
어? 이 자식이! 내가 어딜 봐서 조연으로 보이냐?
네.
이래봬도 나 말이야, 뭐 인기 소년 만화 주간지 인기투표 십이 위에 랭크된 적도 있었다고! 어린이 사인회에서도 마지막까지 요청을 받은 건 바로 나였단 말이야.
어, 아가씨? 웬일로 어디 나가시는 건가?
날 봐! 어딜 봐!
기다리고 있어. 반드시 돌아올게. 나도 정말 가고 싶지 않단 말이야.
과연 아가씨는 어디로?
말하는 호랑이 봤어? 어딜 보고 있는 거야?
하야테와 나기 운명의 이별이었다.
내 말 좀 들어!
집사, 그들은 봉사하는 자. 집사, 그들은 시중을 드는 자. 집사, 그들은 주인의 생활 전부를 곁에서 도와주는 수호자. 그렇다. 이것은 한 명의 소녀를 위해 집사가 되어 목숨을 걸고 싸우는 용감하고 씩씩한 소년의 이야기인 것이다.
아, 일을 어쩌면 좋지?
마리아 씨! 나기 아가씨가 웬일로 어디 나가시는 모양인데요?
그야 학교 가는 거죠.
네?
<laughs> 그게 그렇게 놀랄 일인가요? 그냥 딱 봐도 그럴 나이로 보이잖아요.
아, 네. 아, 근데 한 번도 그런 모습을 못 봐서요. 아, 전 당연히 가정교사에게 교육을 받고 계신 줄 알았거든요.
아니요, 아가씨 뭐랄까 약간 그런 경향이 있어요.
외톨이 말인가요?
<laughs> 근데 벌써 사월이잖아요. 가끔이라도 출석하라고 연락이 왔어요.
아, 아, 그럼 학교는 어딘가요?
학교 학원에 다니고 있어요.
학교? 학교라면 그 부잣집 애들만 다닌다는 초중고 다 있는 무지 유명한 학교잖아요.
그 아이가 머리만은 좋으니까요. 아, 근데 난처하게 됐어요.
뭐예요?
나기 도시락이에요. 깜빡하고 놓고 가셨나 봐요.
아, 제가 전해드리고 올게요.
네? 하지만...
이것도 집사의 임무니까요. 우와! 마치 다른 나라에 와 있는 것 같다. 아, 게다가 웬만한 도시보다 더 클 것 같은데, 여기? 야, 이 안에서 아가씨를 찾는 건 보통 일이 아니겠어. 음, 이건 무지 힘들겠는걸?
이봐, 기다려.
어?
너 말이야, 학교 학생 아니지? 대체 누구냐? 정체를 밝혀라.
아, 예? 아, 여기 선생님이신가요? 아, 전 말이죠. 이 학교에 다니는 산젠인 나기라고...
거짓말하지 마! 네 녀석이 나기일 리가 없잖아. 그의 가슴이 절벽이라도 여자애라고 여자애. 거짓말과 신용카드엔 한도가 있다고 한도가!
아, 아니요. 그게 아니라요. 전 그 아가씨의 집사인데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엄청난 코스모.
그런 빈티나는 얼굴을 한 집사가 어딨어? 뭐 개중에는 있을지도 모르지만 난 본 적이 없어. 난 본 적이 없는 건 절대 믿지 않아. 알겠어? 아니, 알라고. 내겐 수상한 자에게서 학교를 지켜야 할 사명이 있어. 왜냐면 더 이상 내 월급이 줄어드는 건 참을 수 없으니까. 그러니까 수상한 자야, 돌아가!
그럴 순 없어요.
어?
저에게도 이 도시락을 아가씨에게 전해야 할 중요한 사명이 있어요.
그러니까 사명과 사명의 대결이구나?
네, 그렇군요.
일단 네 이름은 알아둘까?
아야사키 하야테예요. 당신은요?
응, 난 말 안 할 거야.
예?
왜냐면 개인정보니까. 개인정보 유출을 피하는 건 현대인의 상식이라고.
아, 너무해!
<laughs> 걸려들었구나, 아야사키 하야테. 싸움은 이미 시작된 거야.
잘 모르겠지만 치사하네요.
왜 그래?
이야, 선생님 오늘 컨디션이 좋으신가 봐.
누구야, 저 빈티나 보이는 소녀는? 자, 포기해라, 거짓말쟁이. 네 힘으로는 날 뚫고 지나갈 수 없어.
나 배경이 이 차원이 됐어.
아! 아! 으아! 으!
자, 이건 설마 전설의 직관? 아, 좀 다른 것 같기도 한데. 어쨌든 이 사람을 뚫고 교내로 들어가야 돼. 교내로, 교내로. 아, 아 뭐야? 벌써 뚫린 거예요?
어, 안 돼! 어느새 자리가 바뀌었네. 아휴, 생각보단 제법인걸?
그럼 좀 바빠서요.
어? 야, 기다려! 방금 거 취소야, 취소라니까! 뭐, 기다리라고 해서 기다리는 바보는... 어?
아마 없을걸?
어? 너희 누구야?
이 만화를 보고 있는 크고 작은 친구 여러분, 처음 만나 뵙겠소. 나는 이 학교에 다니는 하나부시 미키.
세가와 이즈미라고 해.
미나미 하루오라고 하오. 미안, 아사카즈 리사다. 갑자기 니네가 등장하는 바람에 브라운관에서 내가 가렸잖아.
응?
어? 근데 너희들 수업은 어쩐 거야? <laughs> 브라운관이래.
실례요만 지금은 수업이나 듣고 있을 시국이 아니오.
금이 무슨
<laughs> 저희가 도와드릴까요, 선생님?
팔십 년대야? <laughs> 어?
어쩐다. 빚쟁이들한테 쫓기던 게 몸에 배서 그냥 도망쳐버렸네. 내가 무슨 수상한 사람도 아니고 말이야. 당당하게 행동하면 되는 거야. 당당하게. 왜냐면 전 이제 산젠인 가문의 집사니까요. 헷! 아이, 여긴 어디냐? 아, 그건 그렇고 저 시계탑 멋지다. 기왕 온 거니까 한 번쯤은 꼭대기까지 올라가 보고 싶네.
안 돼.
네.
시계탑 꼭대기엔 학생회 임원만이 들어갈 수 있게 정해져 있거든.
아, 저, 아, 누구세요? 아, 대체 어딨죠?
여기야, 여기.
어?
그런데 산젠인 가문의 집사가 이런 곳에서 뭘 하고 있는 거지?
아, 저기 당신이야말로 거기서 뭐 하시죠?
아, 아, 네. 역시 산젠인 가문의 집사, 갑자기 핵심을 찌르는구나.
맞아. 하쿠오에선 나무 타기가 유행이군.
지금 이게 노는 걸로 보인단 말이야?
아, 저 하지만 위험해요. 아,
그런 건 말 안 해도 알고 있다고!
이건 뭐냐? 그거야, 그거. 어, 나무란 의외로 미끄럽지 않고 가지도 있어서 쉽게 올라갈 수 있지만 위만 보고 있으면 아래에는 신경 쓰지 못한달까?
쉽게 말하자면 고양이가 높은 곳에 올라가긴 했는데 내려올 수는 없게 됐다 이건가요? 아, 저...
알기 쉽게 말하지 마! 내가 무슨 바보 같잖아! 확실히 바보랑 연기는 높은 곳을 좋아한다지만 난 절대 바보가 아니라고!
누가 그렇다고 했나?
어쨌든 좋아. 산제닌 가문의 집사라면 그럭저럭 운동신경도 좋겠지?
뭐라? 그러고 보니 이 사람 어떻게 내가 산제닌 가문의 새 집사라는 걸 아는 거지?
어쨌든 너한테 부탁할 게 있는데 말이야.
아? 부탁이요?
그러니까 그게 뭐냐. 나 좀 받아줘.
아, 예?
어? 아, 미안. 괜찮아?
예, 아, 그럼요.
음, 그게 뭐야? 제대로 받지 않으면 위험하다고.
위험한 줄 알면 처음부터 뛰질 말았어야죠.
음, 미안해. 하지만 그렇게 소리칠 것까지야. 너무 무서워서 일 초라도 빨리 밑으로 내려오고 싶었어. 실은 고소공포증이 있거든.
뭐 어쨌든 좋아요. 그치만 보기 좋진 않네요. 여자가 치마를 입고서.
어, 어, 괜찮아. 반바지도 입었어.
야, 아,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아, 여자는 좀 더 수줍음이라는 걸.
하하, 뭐야, 순진한 척하기는. 설마 산제닌 가문의 집사는 정신연령이 초등학교 수준인가요?
아, 그, 그만 놀리세요. 무엇보다 뛰어내리지 않아도 말만 하면 도우러 간다고요.
그래? 말만 하면 도와주러 오는구나.
아, 아, 그러고 보니 높은 곳은 질색이라면서 왜 올라갔죠?
어? 어쩔 수 없잖아. 저기 저 애가 나무에서 떨어져 울고 있었는걸.
어? 요즘 세상에 그런 이유로 내려오지도 못할 나무에 올라간 거예요?
뭐야, 또 바보라고 하려고?
아니요. 참 정이 많은 분이군요. 죄송해요. 제가 실례가 많았죠?
응. 알면 됐고.
그럼 이제 저 아기새도 안심하고... 어!
으아! 어쩜 좋아! 저 까마귀! 어, 대체 뭐야!
안 돼요!
어, 어,
그런 걸 던졌다간 아기새가 맞겠어요.
아, 아, 저건 부모새야!
어? 와, 아름다운 부모의 사랑이 아기새를 구하는군요.
아, 버리고 간 거야? 엄마나 아빠가 자식을 외면하다니 말도 안 돼! 그런 건 절대 있어선 안 될 일이라고!
채! 까마귀 씨, 그 정도만 하고 그만 가주시죠. 안 그럼 다음엔 꼭 맞춰야 할 것 같거든요.
근데 나한텐 던지지 말라더니 넌 왜 던진 거지?
전 제구력이 좋거든요.
아, 아니, 무슨 말이야. 나도 잘 던질 수 있다고. 처음부터 너 말이야.
하야테예요.
어이?
아야사키 하야테입니다. 당신은요?
어, 나는...
어째서 청춘한 내 배가 고픈 걸까?
과연 이 미소녀의 이름은 수수께끼와 의혹을 남긴 채 후반부로 이어진다.
안녕?
덤벼!
뭐? 하야테가?
네, 그쪽으로 갔을 텐데요. 아직 못 봤어요?
뭐, 이 학교는 반아들 만큼 넓으니까. 근데 정말이지, 하야테가 날 위해 도시락을 쌌다는 게. 알았어, 걱정 마. 하야테가 만든 거니까 내가 꼭 먹도록 할게.
아니, 도시락을 만든 건 전데요. 아, 아, 그런데 하야테군 어디서 뭘 하고 있는 걸까?
아, 카츠라히나기쿠라고 하는군요. 예쁜 이름이네요.
<laughs> 정말이야? 그럼 날 도와줬으니 저 위까지 데려다 줄까?
네? 하지만 학생회 임원만 들어갈 수 있잖아요.
걱정하지 마. 그 학생회 회장이 바로 나니까.
네?
하여튼 어디 사는 바보가 저렇게 높은 곳에 일부러 학생회실을 만든 건지 참.
그렇구나. 하지만 카츠라 씨, 높은 곳은 싫어하시잖아요. 전 괜찮습니다. 이렇게 가까이에서 본 것만으로도 만족해요.
하지만 한 번쯤은 올라가 보고 싶다고 그랬잖아. 그럼 올라가 보는 게 더 만족스러울 거야.
아, 뭐 그거야 그렇지만요.
그렇다면 기왕 찾아온 기회니까 같이 가자. 내가 해주는 보답이니까.
아,
하야테군, 가끔은 투정을 부리는 것이 행복해질 수 있다는 걸 잊지 마. 아무리 봐도 진짜 바보 같다니까. 저렇게 높은 곳에 학생회실이라니. 올라가는 게 얼마나 불쌍한데.
어쩐지 이 사람 나기 아가씨랑 닮은 것 같아.
자, 그럼 가자. 난 학생회장이니까 처음 올라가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마.
아, 아, 네.
사내 대장부가 그렇게 대답하면 못 써.
아, 네!
음, 그 사람 정말 수상한 자야? 어쩌면 진짜로 집사일지도 모르잖아.
흐, 잘난 척하긴. 학교에서 건담이나 조립하는 초라한 독신교사가 뭘 한다고 그래?
어? 이런, 머리뿔이 어디로 갔지 이거?
잘 들어. 그 녀석이 진짜 수상한지 아닌지는 이젠 상관없다고. 천하의 학교 학원이 누군가의 침입을 허용한 건 사실이잖아. 녀석을 쓰러뜨리지 않는 한 학교의 안전에 대한 신뢰는 땅에
아, 제대로 흥분하셨네.
선생님이면서 수업은 뒷전이군.
떨어질 거야. 그렇게 되면 정말 큰일이잖아. 내 말이 맞지? 중요한 건 수상한 자의 침입을 허용한 내 월급 문제가.
너희들 지금 어딜 보고 말하는 거야?
그럼 세가와는 학교 건물 안, 미키는 체육관 근처로 가봐. 아사카제는 그게 음 어쨌든 집히는 곳은 다 찾아보라고. 야수라도 데리고.
야스? 누구야?
라자!
진짜 하라고?
이 몸은 일단 위에서부터 수상한 녀석을 찾아보겠어.
우와, 경치가 끝내주네요.
<laughs> 어때? 정말 멋지지? 여기서 바라보는 경치는 그야말로 절경. 너무나 아름다워서 눈 깜빡이는 것조차 잊어버릴 것 같지?
그 안에서는 안 보일 텐데요.
아, 난 괜찮아. 마음의 눈으로 보니까.
아, 근데 여기에서 보니까 교내가 훨씬 더 잘 보이는데요.
그렇지. 여기에 학생회실이 있는 건 학생들의 상태를 확실히 보기 위해서라고.
카츠라 씨는 여기서 본 적이 있으세요?
난 괜찮아. 눈이 아닌 마음의 소리를 듣고 있으니까.
<laughs> 하지만 정말로 학교가 즐거워 보인다.
어?
어? 지금 보니까 수업 중인 것 같은데 괜찮아요?
아, 음.
카츠라 씨.
아, 거참 되게 시끄럽네. 어쩔 수 없었다고. 갈둥이를 도와주다 보니 수업이 시작해버리는 걸.
아, 근데요. 갈둥이라니요?
아까 구해준 아기새. 갈색 아기새니까 갈둥이.
우와, 단순.
뭐 어때서?
아!
이런 만화에선 알기 쉬운 이름이 최고라고.
<laughs> 아, 그럼 전 이제 그만 아가씨께 도시락을 드리러 가야겠어요. 학생 식당 위치도 알았으니까요. 정말 고맙습니다. 카츠라 씨 덕분에 평생 잊을 수 없는 경치를 볼 수 있었어요.
뭐야, 이제 두 번 다신 여기 안 올 것 같이 말하네?
그럼요. 더 이상 이런 곳에 올 수 없어요, 카츠라 씨.
히나기쿠라고 불러.
아, 예?
카츠라라고 하면 이름이 같은 이상한 사람이 있으니까 모두 카츠라라고 안 불러. 그러니까 너도 히나기쿠라고 불러. 알았지? 아야사키 하야테군.
아...
수상한 자 발견!
어?
어?
어? 아, 당신은...
언니.
언니요?
응, 유키지 언니.
<laughs> 수상한 놈 벌써 백 년 만이구나. 뭐 실제로 백 년이 지난 건 아니지만.
아, 예, 아, 예, 그렇군요.
자, 그럼 지금 바로 destroy!
아, 아, 기다려! 이 사람은 수상한 자가...
시끄러! 그런 건 이제 상관없다는 건 이 만화를 보고 계신 여러분께 아까 설명했어! 아, 즉, 참! 간다! 아! 히나!
이런 말도 안 되는 짓 좀 하지 마!
실력이 늘었구나, 히나. 그래도 그 정도로 이 언니의 정열 젊은 혈기를 막을 순 없어! 월급 감봉도 막을 수 없다고!
으아!
말 잘하네. 내가 언니한테 싸움으로 진 적은 한 번도 없었다고. 언니한테 지고 있는 거라면 언니가 쓸데없이 먹기만 하는 그 나이뿐이야.
뭐? 아무리 여동생이라고 해도 용서할 수 없어, 히나!
아, 저기요, 있잖아요.
저번 달에 빌려준 이만 원은 언제 갚을 거야?
응? 네가 왜 세종대왕을 인질로 삼다니?
아, 아,
언제 그랬어?
아, 아, 전 이만 가볼게요.
얼마나 훌륭한 분인데 그분이 훈민정음을 만드신 분인 건 아니?
이 도시락을 나기 아가씨께 전하러.
내가 바보야, 언니?
응?
으아!
뺏었다! 언니!
<laughs> 히나, 이거 돌려받고 싶니? 근데 여기까지 올 수 있을까? 고소공포증 있는 네가? 못 오겠으면 지금 당장 그 수상한 놈을 나한테 넘기고 이만 원은 없단 걸로 해.
히나기쿠 씨, 어?
날 우습게 보지 마, 언니.
응?
나는 하쿠 학원의 학생회장 카츠라 히나기쿠. 손님을 수상한 사람 취급하다니 절대로 용서하지 않겠어!
내 여동생답군. 그럼 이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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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좀 살려줘.
나 참 위험하잖아요. 제 손 꽉 잡아요.
역시 산젠인 가문의 집사라 대단하네.
아, 드디어 믿어주시는 건가요?
어, 그래 뭐.
도와줘서 고마워, 하야테.
아니요, 오해가 풀려서 다행이에요. 그럼 전 이만 나기 아가씨에게 도시락을 전해드리러 가야겠네요. 으!
미안, 아까 던졌나 봐.
아, 어쩌나 분명 해고될 거야.
아, 걱정 마. 내가 나기한테 사과할게. 어, 어?
응, 그래. 선생님도 사과할 거야. 음.
거기서 뭐 하고 있어?
어?
어.
아가씨!
아, 나기. 아, 저기 이번 일은 여러 가지 사정이 있어서.
알 것도 같군.
어?
대충 선생님이 그 도시락을 빼앗아 난간 위에 섰을 때 강풍이 불어 얼떨결에 아래로 떨어질 뻔한 선생님을 하야테가 구했지만 대신 도시락이 희생됐다. 뭐 이런 사정이지.
너 돗자리 깔아라.
뭐 결과는 이렇지만 어쨌든 날 위해 여기까지 와줘서 고마워, 하야테.
아, 아가씨!
아, 아, 자, 배도 고프니 마침 잘 됐어. 집으로 돌아가자, 하야테.
아, 저 안 됩니다, 아가씨. 오후 수업도 제대로 받으셔야죠.
응, 하지만 배고픈걸.
제가 다시 가져다 드릴게요.
그치만 그럼 땡땡이를 못 치잖아.
공부는 중요해요.
야, 아까까지 울고 있었으면서.
그야 이게 집사가 할 일이니까요. 아가씨는 열심히 공부를 하셔야 돼요. 알았죠?
아야사키 하야테랬지?
타코 학원의 잠입 사건은 끝났다. 다음 화 개그 트리오와 싸웁니다.
수상한 분!
이렇게 찾아다녔는데.
정말 잽싼 녀석이군.
뭐 덕분에 당당하게 땡땡이 치고 있지만.
계속 안 잡히길 바래야겠네.
와, 오늘도 날씨가 좋네. 이렇게 따뜻하니까 황금 연휴가 끝나면 한여름인 거 아니야? <laughs> 그럴 리가 있나.
당연하지, 바보!
아! 좋은 개그맨을 찾았구나, 나기.
집사란까.
하야테처럼 다음 이야기. 어설픈 바보짓과 친절함이 불행을 부른다.
모르는 사람이랑 말도 하지 말라고 친구가 그랬는데 대화를 하고 있어요.
이 녀석 끝내주네!
もし僕の夢が君の心傷つけてたら、その想いはいつか僕がもらうよ。大切なものに震えながら駆けずり回って背負う痛みに日々は無意味に過ぎた。追いかけたままで追い越され続け、途方に暮れる風、君のどこに触れたらいいかも探した。守りたいよ君だけは強く、欲望の輪立ちから遠ざかって、いつか全て手に入れる、それが君と僕の夫婦。涙も全部預けるよ。